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힘 있는 자든 힘 없는 자든 모두가 자기 입속만을 채우며 사기를 쳐서 재산을 모았다. 예언자와 제사장까지도 모두 한결같이 백성을 속였다. 백성이 상처를 입고 앓고 있을 때에 괜찮다, 괜찮다 하고 말하지만 괜찮기는 어디가 괜찮으냐. 예레미야 6장 13절에서 14절 말씀. 사랑에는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로마서 12장 9절 말씀. 아무도 감히 하지 않는 것을 당신은 해야 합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는 것을 당신은 말해야 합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것을 당신은 생각해야 합니다. 아무도 시작하지 않는 것을 당신은 실행해야 합니다. 만일 누구도 예라고 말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예라고 말해야 합니다. 만일 누구도 아니요라고 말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아니요라고 말해야 합니다. 만일 모두가 의심한다면 당신은 과감히 믿으십시오. 만일 모두가 함께 행동하면 당신은 홀로 서십시오. 모두가 칭찬하는 곳에서 당신은 의구심을 가지십시오. 모두가 조롱하는 곳에서 당신은 조롱하지 마십시오. 모두가 인색한 곳에서 당신은 주저없이 베푸십시오. 모두가 어두운 곳에서 당신은 빛이 되십시오. 로타르 제네티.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